사 차 산업혁명 기술로 새롭게 태어날 대한민국. 스마트 대한민국의 미래를 실현시켜주는 또 하나의 세상, 디지털 트윈을 소개합니다.
디지털 트윈은 현실의 공간을 그대로 가상의 공간에 쌍둥이처럼 구현하고 시뮬레이션을 통해 다양한 문제에 대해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기술입니다.
싱가폴, 영국 등 여러 선진국들은 디지털 트윈을 통해 자국의 도시 문제를 해결하고 있으며 관리 범위를 도시에서 국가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 국토를 통해 새롭게 태어날 대한민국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도시 곳곳에 존재하나 눈에 보이지 않는 안전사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 국토의 상수, 하수, 가스 등 지하 정보를 활용하면 굴착공사 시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실시간 모니터링, 대피로 안내를 통해 이 차 피해를 최소화하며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스마트 안전관리망이 만들어집니다. 차량 시뮬레이션을 통해 교통체증 구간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사고 다발 지역을 시각화하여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편리한 교통체계가 만들어집니다. 다양한 조망점에서의 경관 및 차폐율을 분석하여 주거 요건에 대한 파악과 최적의 입지 분석 등 지구 단위 계획 시 최적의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폭염 대응 시설의 적지를 찾아 필요한 시설 구축을 지원하고 폐기물 수거 체계 개선 등 도시사회 문제를 해결하여 국민 모두가 행복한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또한 시간과 공간에 제약받지 않고 대한민국 모든 관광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메타버스와 연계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수많은 분야에서 활용 가능한 디지털 트윈 국토는 전국 주요 지역을 대상으로 시범 사업을 운영 중이며 대상 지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편리한 국토, 안전한 도시, 행복한 국민을 위한 스마트 대한민국의 미래를 디지털 트윈 국토로 그려나가겠습니다.